근데 진짜 이렇게 거의 그냥 결혼을 확정하고 나한테 부모님 뵈러 가자 이렇게 했잖아요. 그러니까 부모님을 이제 우리가 막 이제 막 사귀고 결혼을 전제로 진지하게 만나니까 한 번은 뵙고 싶다가 아니고 결혼을 결혼을 통보하러 가자는 식으로 말을 하긴 했었잖아요. 나도 이제 엄마한테 말을 했는데 이제 엄마는 엄마는 그냥 그래 라고 했는데 아빠가 사실 안 된다고 했었거든요. 너무 빠르다. 근데 사귄 지 일 년도 안 됐었으니까.
팔 개월 됐나?
팔 개월, 칠 개월, 칠 개월.
칠 개월? 응.
그때도 구월, 시월이었겠죠. 어쨌든 안 된다, 아빠가.
아, 근데 생각해봐.
근데
혜선이가 딸을 낳았어? 근데 남자애가 자신 있는 모습도 아니고, 아니, 남자가 자신 있어야 되잖아.
응.
그런 결의에 차야 되잖아.
응.
이 귀한 딸을 저한테 맡겨주시면 저 평생을 어떻게 뭘 하든 먹여 살리고 이런 결의가 있어야 되는데, 어, 저, 저, 음, 제가 결혼해도 될까요?
응.
허락해 주시겠습니까? 이게 나는, 난 안 줄 것 같아.
안 그래.
난 안 줄 것 같아. 만약에 내가 딸 있으면.
아니, 일단 그런 모습을 모르는 거잖아요. 아빠 보여줄게. 엄마 아빠 보여줄게. 안 돼. 얼마나 사귀었는데. 안 돼. 어떻게든 보여주면 자신이 있었으니까. 그래서 내가 아빠랑 평 울고 불고 말 안 하고 며칠 밥을 안 먹으니까 데려와라.
어, 음, 음, 그럼,
확신도 있었어서 진짜 엄마 아빠가 보기만 하면 이게 뭐 삼 개월을 사귀든 육 개월을 사귀든 진짜 괜찮은 사람인데 일단 보고 말했으면 좋겠는데 그 보지 않았던 거에 나도 막 엄마 아빠한테 너무 서운했던 것 같아.
음, 음.
나중에 들어보면 원래는 반대했는데 들어 이렇게 보자마자 엄마 아빠가 <laughs> 근데 우리 아빠가 이제 제일 마음에 들었던 건 물론 이제 엄마 아빠는 이제 선한 인상. 어쨌든 프리패스 상과 아빠가 본 건 근데 아니다, 정장 입고 왔나?
나는 항상 정장이지, 웬만하면.
아, 그러면 어쨌든 상견례 프리패스 상과 두 번째, 세 번째 만날 동안 <laughs> 옷이 똑같다는 거.
음, 음.
얘는 검소하다. 옷도 안 사고 신발도 다 똑같아.
근데 난 정장을 안 사. 그냥 하나 입을 때까지 그냥 입을 수 있을 때까지 입는 거야, 진짜.
가 진짜 구멍 날 때까지.
어, 어. 심지어 옷도 안 사. 어, 근데 나 그 이건 처음 들었네. 아버님이 그거 듣고 그거 보고 마음에 들어 했다는 거야.
아, 그것, 어, 근데 그걸로 허락은 한 건 아닌데 이제 계속 만나다 보니까 이 친구는 검소도 하다.
어, 음.
아주 가능성이 확 올라갔지.